고충민원제도 권익위가 뭐길래 민원 처리 직접 해준다. 민원 넣어봤자 뭐가 달라져요? 그런 생각 누구나 해봤을 겁니다. 하지만 국민권익위원회는 다릅니다. 이 기관은 단순히 민원을 접수하는 데 그치지 않아요. 진짜로 행정기관, 공공기관, 지자체가 잘못한 일을 직접 조사하고 시정까지 권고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민원 해결을 넘어 시정 권고, 기관 통보, 제도 개선 요구까지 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가진 기관이죠. 믿기 어려우시다고요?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할게요. 어느 육십 대 어르신이 수해 피해를 입고 재난지원금을 받았는데 나중에 지자체가 갑자기 그걸 반환하라고 통보한 겁니다. 억울했지만 아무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죠. 그런데 국민권익위원회가 이 사건을 조사했고 결국 환수 처분이 취소됐습니다. 민원 넣어봤자 소용없다고 생각했던 일이 정말로 바뀐 거예요. 좋다 이거죠. 근데 나도 신청할 수 있나요? 정답은 yes입니다. 국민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방법도 간단합니다. 직접 방문해도 되고 국민신문고 사이트에 접속해 고충민원 탭에서 신청하면 끝. 복잡한 양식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상황을 솔직하게 쓰기만 하면 권익위가 직접 접수하고 조사하고 해결까지 해줍니다. 근데 권고면 강제는 아니잖아요. 하실 수도 있죠. 맞습니다. 권익위의 결정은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도 공공기관들이 함부로 무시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권익위의 권고를 거절하면 언론 보도, 감사 요청, 이미지 실추 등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권고 수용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무시 못하게 만드는 권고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결국 국민권익위원회의 고충민원제도는 그냥 행정기관을 귀찮게 하려는 제도가 아니라 억울함을 진짜로 해결하는 제도입니다. 지금까지 참자 말해도 안 바뀐다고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아셨죠? 권익위가 뭐길래 민원을 직접 처리하냐고요? 당신의 억울함 대신 해결해주는 곳이니까요.